예, 오늘 이 사당을 또 열어주고 관리해 주시는 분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월 사당을 개방하고 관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일월 신제 보존회에 깊은 감사 말씀을 전해드립니다. 일월 신제 보존회 회장님이신 김영국 회장님, 그 다음 정봉용 이사님, 그 다음 정동출 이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김영국 회장님, 네, 박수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이 일월 사당과 일월 신제를 모시는데 담당하는 일월 신제 보존회 회장입니다. 오늘 다양한 분들이 오셨는데, 학생들부터 가족들 오셨는데, 아마 우리 사당이 85년도에 이 사당이 건립됐는데 이렇게 학생들이 참관한 건 아마 처음일 것 같습니다. 이 역사적인 이 사당인데, 이 사당은 사실은 85년도에 건립이 됐어요. 그전에는 지역의 어른들께서 지금 포항공항에 들어가시면은 아마 소나무가 하나, 큰 소나무가 있습니다. 거기에서 제사를 지냈고, 그전에는 당협이라 해서 도구 1, 2와 도구 3, 2 1월지 앞에 거기에서 제사를 지냈는데, 그건 옛날 지내다가 일제시대 때 이제 당협하는데 제당이 있었답니다. 일제시대에는 이 일월 신제를 모시지는 못했어요. 그 해방 후에 지역에 떠있는 어르신들이 이제 제사를 지내다가 85년도에 이제 영일군 시절에 건의를 해서 이 사당을 건립해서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. 모쪼록 좋은 일월 야행이 되도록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방문해 주셔서.